1963년 계묘년에 태어난 토끼띠 여러분의 2026년 병오년 흐름을 조용히 비춰드릴게요. 말씀드리는 내용은 대체로 올해 전반에 걸쳐 반복적으로 느끼게 될 기운, 그리고 계묘년생만의 특별한 변화 흐름이 함께 담겨 있어요. 그리고 본격적으로 들어가기 전에 여러분의 길이 더 환하게 열리도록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천기선녀와 오래 함께 해주세요. 그 인연도 하나의 복으로 이어지니까요. 이제 시작할게요. 1963년 계묘년생에게는 다른 어떤 띠, 어떤 출생연도와도 겹치지 않는 아주 특별한 성질이 있어요. 계묘년의 계수는 조용하지만 깊고 겉으로는 잔잔해 보이지만 속에는 많은 생각을 품고 있는 물이 기운이에요. 그리고 묘목은 보드랍고 유연하지만 한번 방향을 정하면 꿋꿋하게 뻗어나가는 새싹의 기운이지요. 이 계수와 묘목이 함께 있을 때 어떤 사람이 되냐면 겉으로는 차분해 보이고 말도 부드럽게 하는데 속은 예민하고 섬세하고 감정의 결이 아주 미세하게 움직여요. 사람들은 잘 모르지만 문득 혼자 있을 때 이런 생각 자주 하셨죠. 이게 맞는 방향일까? 지금의 선택이 옳은 걸까? 조금 더 기다려야 하나? 계묘년생은 겉은 유연하지만 속은 완벽에 가까운 기준을 가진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인생의 선택이 늘 쉽지 않아요. 특히 계묘년생은 다른 사람 눈에는 늘 편안해 보이는데 정작 본인은 마음속에서 끊임없이 고민하고 또 고민하는 성향이 있습니다. 이런 기질이 2026년 병오년 불의 해와 만나면 어떻게 되느냐, 여기서부터가 계묘년생만의 이야기예요. 2026년은 토끼띠에게 삼재의 마지막, 그 중에서도 눌삼재의 성향을 강하게 느끼는 시기예요. 원래대로라면 토끼띠의 삼재 구조는 2024 들삼재, 2025 눌삼재, 2026 날삼재로 넘어가지만 계묘년생은 조금 달라요. 계수가 병화의 압력을 정면으로 받게 되면서 2026년을 마치 눌삼재처럼 체감하게 되거든요. 즉, 정리해야 하는 일은 많은데 내 마음대로 속도가 안 나가는 해, 움직이고 싶은데 이상하게 발목을 잡는 무언가가 있는 해, 방법을 알고 있어도 결정이 늦어지는 해, 이런 느낌을 계묘년생은 2026년에 아주 선명하게 느끼게 됩니다. 왜냐하면 계묘년생에게는 올해 월살, 화개, 문창, 그리고 약하게나마 천을귀인이 동시에 들어오기 때문이에요. 월살은 감정의 예민함, 화개는 정리와 마무리, 문창은 배움과 정밀한 사고, 천을귀인은 도움과 지혜의 인연을 뜻하지요.
이 신살 조합은 움직이기보다 정리하고 다듬는 해라는 기운을 줍니다. 그래서 올해는 내가 원래 해오던 방식이 흔들릴 수 있고 갑자기 오래된 걱정이 떠오를 수도 있고 건강, 인간관계, 재물에서 정리해야 할 일들이 자연스럽게 나타나요. 그러면 이 눌림이 나쁜 의미인가? 그렇지 않아요. 삼재의 마지막은 정리가 끝나면 길이 열리는 구조거든요. 특히 계묘년생은 병오년의 불기운이 계수의 안개를 걷어주는 형태로 들어옵니다. 내가 왜 이렇게 살아왔는지, 앞으로 무엇을 버리고 무엇을 남겨야 하는지 이런 것들이 올해 아주 선명해져요. 그래서 2026년은 계묘년생에게 정리와 선택의 해, 그리고 다음 3년에 안정기를 준비하는 해가 됩니다. 이 눌림의 시기는 사실 계묘년생에게 꼭 필요한 과정이에요. 그동안 애매하게 붙잡고 있던 것들 정리해야 하는데 미뤄왔던 것들, 마음속에 쌓여있던 응어리들이 올해를 통해 자연스럽게 정리되는 흐름입니다. 이제 1963년 계묘년 토끼띠의 재물과 금전 흐름을 자세히 비춰드릴게요. 지금부터 말씀드리는 내용은 올해 계묘년생에게만 해당되는 오행, 신살, 삼재 흐름이 합쳐진 결과입니다. 우선 올해 재물운의 핵심은 한 문장으로 이렇게 표현할 수 있어요. 지출은 줄고 수입은 서서히 살아난다. 하지만 움직임은 신중해야 한다. 왜냐하면 계묘년생은 올해 병오 불기운을 정면으로 받게 되는데 이 불기운이 계수를 자극하면 잠잠했던 걱정이 올라올 수 있어요. 그래서 올해 재물운에서는 급하게 결정하면 안 되고 조금 더 시간을 들이면 판단이 훨씬 정확해지는 구조예요. 특히 올해는 월살과 화개살이 영향을 주기 때문에 불필요한 지출을 스스로 줄이게 됩니다. 그리고 이 정리의 흐름이 오히려 재물을 지키는 힘으로 작용해요. 계묘년생은 원래도 돈을 함부로 쓰는 스타일이 아닌데 올해는 더욱 신중해지고 꼭 필요한 것만 쓰게 되는 흐름이 강합니다. 또 하나 중요한 건 계묘년생은 올해 문창귀인의 작용을 강하게 받습니다. 이건 돈을 버는 방식보다 돈을 바라보는 시선이 바뀌는 해라는 뜻이에요. 즉, 어떻게 벌까보다 어떻게 굴리고 어떻게 지킬까가 더 중요해져요. 그래서 올해 계묘년생의 재물운은 단순한 수입 상승이 아니라 다음과 같은 순서로 움직입니다. 우선 2월에서 4월 사이 작은 수입이 들어오거나 막혀있던 금전 문제가 서서히 풀립니다. 하지만 이 시기는 욕심을 내면 오히려 손해가 날 수 있어요. 조심스럽게 움직여야 하는 구간이라고 보면 됩니다. 이 시기에는 밀린 돈이 들어오거나 오래 기다렸던 결과가 나타나는 경우가 많은데 그 금액이 크지 않더라도 의미 있는 흐름의 시작입니다.
그 다음 6월부터 8월 재물의 흐름이 본격적으로 살아나요. 특히 계묘년생은 묘목의 성질 때문에 하던 일에서 다시 힘이 나는 시기를 맞게 됩니다. 이때 새로운 제안이나 오래된 인연으로부터 들어오는 기회가 금전으로 연결될 수 있어요. 이 구간이 올해 재물운의 가장 중요한 시기입니다. 여름부터 초가을까지는 사람을 만나고 대화를 나누고 관계를 이어가는 것이 곧 재물의 통로가 되는 시기예요. 그리고 연말 11월과 12월 이 구간은 재물의 틀을 잡는 시기예요. 삼재의 마지막이 정리 단계로 들어가면서 그동안 흔들렸던 재물 구조가 안정으로 바뀌는 흐름입니다. 연말에는 돈이 나가는 일보다 모이는 일이 많아지고 내년을 준비할 수 있는 여유가 생깁니다. 올해 재물운에서 계묘년생에게 꼭 말씀드리고 싶은 건 큰 욕심은 금물이라는 점이에요. 올해 병오화가 너무 강하기 때문에 큰 돈을 바로 노리면 오히려 불길한 쪽으로 흐름이 기울 수 있어요. 대신 작은 흐름을 꾸준히 유지하는 방식이 가장 안전하고 가장 크게 남는 길이에요. 무리한 투자나 갑작스러운 사업 확장, 검증되지 않은 제안에 손을 대는 것은 올해 절대 피해야 할 선택입니다. 그리고 올해 금전운과 아주 깊게 연결된 것이 바로 귀인운입니다. 계묘년생은 2026년에 천을귀인의 영향이 약하지만 분명히 작용해요. 이 귀인의 특징은 이래요. 말이 많지 않고 실질적인 조언을 해주고 과거에 한번 엇갈렸던 사람이 다시 인연으로 들어오는 형태입니다. 특히 4월, 8월, 10월 이 세 시기에는 사람을 통해 길이 열리는 흐름이 강하게 들어옵니다. 이 귀인은 돈을 직접 주거나 기회를 직접 만들어주는 형태가 아니라 이 방향으로 가는 게 좋겠다, 지금은 멈추는 게 좋다, 이런 말을 던지는 사람인데 그 말이 올해는 이상하리만큼 정확하게 맞아요. 계묘년생은 병오년이 수의 예민함을 자극하기 때문에 혼자 판단하면 오히려 흔들릴 수 있어요. 그래서 올해는 조언을 받아들이는 것 자체가 재물의 열쇠가 됩니다. 특히 연상의 지인이나 경험이 많은 사람, 혹은 오랫동안 연락하지 않았던 옛 인연 중에서 귀인이 나타날 가능성이 큽니다. 그리고 또 하나, 올해 들어오는 귀인은 반드시 가까운 인연 속에서 등장합니다. 새로운 사람보다는 오래 봐온 인연 혹은 연락이 끊어졌던 지인, 이쪽을 주의 깊게 보셔야 합니다. 사람이 복이고 사람이 흐름을 바꾸는 해, 이게 계묘년생의 2026년 귀인운이에요. 이제 건강운과 관계운, 그리고 올해 전체 흐름을 정리해서 비춰드릴게요. 계묘년생에게 2026년은 몸과 마음의 균형을 다시 잡는 해입니다. 특히 삼재의 마지막 눌림을 체감하기 때문에 올해 건강 흐름은 다른 해보다 조금 더 세심한 관리가 필요해요. 계묘년생은 기본적으로 계수가 몸의 기운을 잡고 있기 때문에 스트레스나 피로가 오면 가장 먼저 순환계와 소화기 쪽으로 신호가 와요. 여기에 올해 병오화가 강해지면 몸 안쪽에서 열이 쉽게 발생할 수 있어요. 그래서 2026년 건강운이 핵심은 열을 다스리고 순환을 부드럽게 만드는 것이에요. 특히 아래 부분은 꼭 기억해 두세요. 첫째, 잠을 줄이면 바로 컨디션이 떨어지는 해예요. 예전에는 늦게 자도 다음날 문제가 없었다면 올해는 몸이 그걸 바로 받아버립니다. 수면이 부족하면 두통, 어지러움, 집중력 저하가 바로 나타나고 회복도 더딥니다. 둘째, 속이 제일 먼저 반응합니다. 조금만 급하게 먹거나 조금만 무거운 음식을 먹어도 속이 불편해지고 더부룩하거나 소화가 오래 걸리는 일이 생길 수 있어요. 특히 스트레스를 받으면 소화기가 가장 먼저 영향을 받는 구조입니다. 셋째, 관절과 하체 순환도 유난히 민감해져요. 계묘년생은 원래도 관절을 조금 타는 편인데 올해는 더 예민해질 수 있어요. 무릎, 발목, 허리 쪽을 특히 조심하셔야 합니다. 그래서 올해 건강운에서는 괜찮겠지가 아니라 조금이라도 불편하면 바로 잡아야 하는 해라고 보시면 됩니다. 좋은 소식도 있어요. 계묘년생은 올해 몸을 관리하면 회복이 빠른 해예요. 특히 6월에서 8월 사이에 새로운 건강 루틴을 만들면 그 습관이 오래 갑니다. 걷기, 온찜질, 따뜻한 차, 규칙적인 수면, 이 네 가지만 꾸준히 유지해도 올해 건강 흐름은 안정적으로 이어져요. 올해는 특히 몸을 따뜻하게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찬 음식을 피하고 따뜻한 것을 자주 먹으며 체온을 일정하게 유지하는 습관이 건강운을 크게 높입니다. 이제 관계운을 말씀드릴게요. 관계운은 2024년과 2025년에 힘들었던 분들이 2026년 들어서면서부터 천천히 안개가 걷히듯이 풀려가는 구조예요. 특히 계묘년생은 겉으로는 부드럽지만 속마음은 예리해서 사람 관계에서 상처를 받을 일이 많아요. 그런데 올해는 병오화가 계수에 쌓인 어둠을 조금씩 태워주면서 관계의 오해가 풀리고 감정의 매듭이 자연스럽게 정리됩니다. 계묘년생의 2026년 관계운은 한마디로 이렇게 표현할 수 있어요. 멀어질 사람은 조용히 멀어지고 남을 사람은 더 가까워진다. 억지로 붙잡을 필요도 없고 억지로 정리할 필요도 없어요. 관계는 자연스럽게 정리되는 해이기 때문이에요.
특히 귀인과 이어지는 관계 흐름은 4월, 8월, 10월에 강하게 작용합니다. 오래 알고 지낸 사람 중에서 뜻밖의 도움을 주는 사람이 나타나요. 그 사람이 한마디가 올해 흐름을 바꾸는 열쇠가 되기도 합니다. 또 하나 중요한 것은 올해는 가족관계에서도 변화가 생길 수 있어요. 그동안 말하지 못했던 마음을 전하게 되거나 오래된 오해가 풀리는 일이 생깁니다. 관계에서 중요한 것은 내가 먼저 마음을 여는 것이에요. 올해는 상대가 먼저 다가오기를 기다리기보다 내가 한 발 먼저 내딛는 것이 관계운을 높이는 방법입니다. 이제 2026년 계묘년 토끼띠의 전체 흐름을 한 번에 정리해서 비춰드릴게요. 올해는 삼재의 마지막, 그 중에서도 정리와 눌림이 함께 오는 해예요. 하지만 이 눌림은 길이 막히는 눌림이 아니라 불필요한 것을 제거하고 앞으로 나갈 공간을 만들어주는 눌림입니다. 병오화가 계수의 흐릿했던 안개를 걷어주고 묘목의 방향을 다시 잡아줘요. 그래서 올해는 조용히 내 삶의 기준이 바뀌고 관계가 정리되고 재물의 흐름이 재정비되고 건강의 중심이 다시 잡히는 해예요. 한 문장으로 정리하면 멀리 가기 위해 잠시 멈추는 해입니다. 지금 잠깐의 정리가 내년과 내후년을 안정으로 이끌어요. 이 눌림은 오래가지 않아요. 2027년부터는 확실하게 새로운 길이 열립니다. 올해 계묘년생이 가장 기억해야 할 것은 조급함을 버리는 것입니다. 빨리 가려고 서두르면 오히려 넘어지고 천천히 가되 방향을 정확히 잡으면 결국 목적지에 도착합니다. 2026년은 그 방향을 정확하게 잡는 해예요. 이제 마지막으로 천기선녀가 조용히 기도문을 전해드릴게요. 계묘년에 부드러운 물결 위에 병오년의 따뜻한 빛이 고르게 내려 당신의 마음을 편안하게 비추어 주기를. 한동안 무겁게 느껴졌던 걱정들은 올해를 지나며 잔물결처럼 흩어지고 새로운 길은 조용하지만 단단하게 열리기를. 당신의 손에 쥔 작은 희망 하나가 올해는 더 크게 자라 다음 해의 풍요로 이어지기를. 몸은 가벼워지고 마음은 따뜻해지고 사람의 인연은 제자리를 찾아 당신의 삶을 밝게 비추기를 기도합니다. 천기선녀는 당신의 평안과 복을 위해 오늘도 조용히 등불을 밝혀두겠습니다.